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 유튜브를 볼 때는, 그죠? 항상 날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좀 단기적인, 그죠? 여러분들의 그런 수급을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날짜를 좀 챙겨 보시고요. 오늘은, 1월 26일이죠. 그죠? 그러면, 오늘 1월 26일이니까 내일 1월 27일, 그죠? 그걸 겨냥한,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그죠? 내일을 대비하는 그런 어떤 종목들입니다. 제가 먼저, 그죠? 제 소개 좀 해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저는 이데일리온에서 이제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는 머니퀸 이난희입니다. 오늘 제가 이 복장이 좀 독특하죠? <laughs> 제가 2017년부터 제가 유튜브를 찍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 유튜브를 찍을 때 군복이었거든요. 그게 이제 좀 강한 인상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뭐 갑자기 구독자가 늘어나고, 그죠? 또 회원님들이 많이 찾아오고, 그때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정말 대박 종목들 많이 줬거든요. 유튜브 가셔가지고 머니퀸 치시면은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줬던 종목들 그것만 다 해도요, 여러분들 벌써 30억 벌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때요? 괜찮습니까? 제가 군복 입고 있으니까. <laughs> 왜 제가 이 군복을 입느냐, 그죠? 주식시장은 전쟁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죽지 않으려면 상대를 죽여야 되는, 그죠? 뭐 우리가 이제 좀 좋게 표현하면 제로섬 게임이다 이러지만은, 그죠? 내가 잃으면 누군가는 딸 것이고, 그죠? 내가 수익을 내면 누군가는 잃었단 말이에요. 그죠? 또 여기에서도 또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너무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그죠? 그런 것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거든요. 예, 욕심을 조금 한 템포 내려놓으시고, 또 여러분들이 내일, 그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그죠? 또 내일, 그죠? 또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그런 패턴들, 그죠? 보통 이제 유튜브 보면은 막 종목 엄청 많이 얘기하죠. 그죠? 저는 단기간에, 그죠? 물론 물량을 싣고 끌고 가는 것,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지금 뭐 대박에 이제 지금, 그죠? 벌써 라인에 지금 올라섰거든요.
근데 제가 2천만 원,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매일, 그죠? 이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이런 패턴. 오늘 저희들은 제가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시간의 상한가도 가고, 제가 그 종목을 드릴 때 그랬거든요. 제가 좀 약간 신기가 있거든요. <laughs> 이 종목 제가 시간에 상한가 갑니다. 진짜 상한가 갔어요. 50만 주 쌓아가지고 상 갔는데, 저는 뭐 상가면 무조건 이익 실현하라고 하거든요. 뭐 드시라고 했죠. 시간에 상한가 가도 10%니까, 그죠? 주당 뭐 3,000원 넘게 나왔는데 대박이죠, 그죠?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지금 보면은 종합지수, 그죠? 오늘 지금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1000포인트 찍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코스닥 시장 이 1000에서 머무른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한 3000포인트 보거든요. 과거에 2000년대 묻지마 시장일 때도 뭐 거의 보면은 여러분들 월봉 보시면은 2900포인트 갔었죠. 그죠? 2900포인트를 갔었기 때문에 이번에 뭐 한 3000포인트 찍지 않겠나 이렇게 봐요. 근데 그때 2000년도에 갔을 때랑 지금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때는 테마를 이루어서 막 같이, 그죠? 막 미친 듯이, 그죠? 막 같이 막 이랬지만은 요즘은 순환, 그죠? 여기서 조금 움직였다가 그 대선주 움직였다가 대선주 좀 쉬면은 또 바이오 갔다가 바이오 쉬면은 또 뭐 다른 반도체 갔다가 전기차 갔다가 수소차 갔다가, 그죠? 이렇게 계속 순환, 5G 갔다가, 그죠? 이렇게 그 사이클을 잘 타야 된다는 거죠. 지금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 박스권, 그죠? 종목들이 지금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또 이제 코스닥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나면 얘들이 조정을 볼 때 다시 뭡니까? 여기 거래소 시장의 박스권에서 있던 종목들이 다시 또 뭡니까? 또 대형주들이, 그죠? 또 움직일 수 있거든요. 지금 뭐 쉬고 있지만 현대차, 뭐 그죠? 뻔하지 않습니까? LG전자, 그죠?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그죠? 이렇게 움직이고 좀 있다가 또 뭐 하나까지 끼어들고 뭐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확산이 될 수 있는. 자, 오늘 보시면은 제가 어제 뭘 말씀을 드렸냐면은, 그죠? 여진 조금 좀 뜯어 드세요 이렇게 해서 드렸던 종목들이 뭐냐면은 어제 제가 세 종목 전자, 그죠? 보면은 덕우전자는 좀 충분히 뜯어먹을 수가 있었죠. 조정을 보면은 많이 봐야 3%, 오늘 한 1% 조정 보면서 저점 매수를 잘 하셨다면 10,000원에 샀으면 11,500원이니까 주당 1,000원짜리가 충분히 나왔죠. 분봉 파동 보시면은, 그죠? 요런 라인, 그죠? 요런 라인에서 요런 패턴, 그죠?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삼지전자 역시 마찬가지로 파동이 나왔죠. 얘는 한 2% 정도 조정받죠. 그죠? 한 2, 3% 딱 제가 말씀드렸던 그 라인에서 2, 3% 조정 보고 뭐 그 6% 정도 나왔으니까 이것도, 그죠? 파동으로 치면은 여기서 보면은 거의 주당 1,000원짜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500주만 사도 금방 50만 원을 번다는 거예요. 한 종목은 대동전자는 파동이 안 나왔는데 얘는 또 뭡니까? 내일 여기에서 밑꼬리를 잘 잡아보시면, 그죠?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신규주 중에서, 그죠? 피플바이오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피플바이오는, 그죠? 여기서 상한가를 치고 이제 이만큼 이렇게 밀려서, 그죠? 뭐 혹자는 이렇게 뭐 쌍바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굳이 이게 뭐 쌍바닥이 아니어도 이 가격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보면은 좀 많이 가매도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 회원님들한테 물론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여기 저점 54,000원부터, 그죠? 오늘은 뭐 56,000원, 7,000원, 뭐 8,000원까지도, 그죠? 뭐 6만원에 사면 어떻습니까? <laughs> 이런 애들은 상한가 한 방 때리면은 7만원 넘어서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내일 어떤 형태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내일 뭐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되겠죠. 그죠? 이런 패턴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거래량이 분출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 MACD 보조지표도 뭐 이런 것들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어느 기준이 있단 말이에요. 기준. 그죠? 이게 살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내일 살짝 올라서는 거죠. 한 6만원 정도 살짝 올라서면은 이거는 뭐 상한가를 갈 확률이 높죠. 그죠? 시가가 2, 3%만 딱 올라서도 거래량 딱 살면서 요런 패턴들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한가도, 그죠? 자, 이게 고기도 먹어본 놈이라면은 그렇겠죠. 그죠? 먹어본 사람이 잘 먹듯이 상한가도 잘 치는 놈이 상한가를 잘 치는 겁니다. 오늘 제가 그 우리 회원님들의 석경에이티 이거, 그죠? 상 잘 치잖아. 그죠? 시간에 상한가 잘 가잖아. 그죠? 그 제가 오늘 이 종목 32,000원, 그죠? 물론 종가에도 수익권을 알고 갔지만은, 안고 갔지만 32,000원에 매수해라. 그죠? 시간에 상한가 간다. 그 제 말하는 대로 딱 돼버린 거예요. 상한가 가서, 그죠? 3만 얼마입니까? 지금 보면은 35,750원, 그죠? 주당 거의 한 4,000원 넘게 수익 났거든요. 그럼 300주만 들어도 100만원 넘잖아요. 그럼 먹으면 되죠. 돈 100만원 금방 벌잖아. 그죠? 카톡에 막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하고 막 이렇게 많이 올려놨던데, 제가 약간 좀 시기가 있다니까요. 주식에는. <laughs> 제가 지금 유튜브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 종목 대박 난다. 그죠? 도저히 갈 수 없는 차트인데 완전히 뭐 3배, 4배 난 거 많습니다. 그 찾아보면은. 뭐 반드시 이 종목을 사라. 그죠? 집을 팔아서라도 사라. 뭐 이런 것들은 뭐 대부분, 그죠? 그럼 내일 이제 피플바이오 오늘, 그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 오늘도 말씀드리고, 그죠? 왜? 한번 터질 자리를 살살 보고 있다. 그죠? 조건은 뭐냐? 거래량. 그죠? 거래량이 붙으면 무조건 따라 붙어라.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그 신규주 중에서도 이제 석경에이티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 가버렸기 때문에 오늘 시간에, 그죠? 여러분들의 영역은 벗어난 거죠. 오늘 제가 드렸던 32,000원에 사서 내일 아침에 던지는 거였고, 그죠? 지금 보면 고바이오랩 이것도 좀 살살, 그죠? 살아 올라오고, 지금 보면은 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뭡니까? 콜드체인 관련한, 그죠? 이 태경케미칼 이것도 좀 수상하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그죠?
지금 보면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도 뭐 16,000원대 이렇게, 그죠? 매수가 된 상태에서 뭐 요런 패턴이 나오면은 한번 탁 당겨주면은 최하 10%에서 20% 정도 그런 흐름들이, 이걸 막 꿈을 꾸는 게 아니고 정말 가려면 점으로 팍팍 날아가야 되는데 재수 좋으면은 여기서 당겨가지고, 그죠? 이 앞에 있는 2만원도 돌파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또 내일 재밌게, 그죠? 내일은 뭐 제가 말씀드린 요런 위주로, 그죠? 지금 아침에 막 시초가, 그죠? 지금 보면은 아침에 뭐 지금 내일 아침에 또 문자 많이 왔지요. 그죠? 자기들이 또 막 선침해한 것처럼 절대 그런 데 속지 말고요. 제발 정신 바짝 차리고, 절대 선수들은, 세력들은 자기 판돈을 보여주겠어요. 예? 어느 선수가 정신 나가지 않고 야 이거 예? 매수해라, 이거 뭐 상한가 간다, 누가 알려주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대표님은 어떻게 해서, 예? 석경에이티가 시간에 상한가 가는 걸 아느냐? 내가 그랬잖아요. 주식에 있어서는 신기가 있다고. 내가 말하는 대로 딱 된다니까. 신기하죠. 그걸 유료방송에 와서 한번 느껴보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저를 약간 교주처럼. <laughs> 아니, 내 병도 낫게 해줬다니까요. 예. 돈이 없다 하면 내가 뭐 말하면, 저분 참 안타까운데 투자 금액이 좀 많으면 좀 어디 누군가가 좀 도와주면 좋겠다. 그렇게 다 얘기하면 누군가가 탁 도와주고 그런 사례들이 한두 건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식은, 예, 운빨, 운이 90, 운칠기삼 아닙니다. 운이 90%고 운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끼도 있어야 되고 신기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초. 아시겠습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 E equal MC 자승을 뭐 실험을 해가지고 그 뭐 만든 상대성 이론인 줄 아십니까? 그 영감으로. 그 이제 마누라가 뭐 돈 없다고 맨날, 그죠? 니는 뭐 돈 안 벌고 맨날 뭐 하고 있냐? 어? 니 제대로 돈 안 벌면 시대 이혼할 거다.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그랬잖아요. 그래 좋다. 예. 내 이거 저 노벨 저 뭡니까 그 저 화학상 타가지고, 그죠? 그 당시만 해도 한 10억 20억 되니까 위자료 주겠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집중해가지고 내가 저 마누라를 어떻게 하면은, 예, 위자료를 주고 찢어질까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영감이 팍 떠오르는 겁니다. E equal MC 자승. 예, 그렇게 나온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에 탁 집중을 하게 되면은, 그죠? 자기도 모르는 그런 어떤 기운이 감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우리 회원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수익을 많이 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딱 있으면은 갑자기 아, 머니킹, 석경 AT 이거 시간에 상한가 간다. 회원들한테 얘기해라. 딱 그런 영감이 온다니까요. <laughs> 그 내일은 어떻게 돼? 내일은 딱 또 집중해서 내가 딱 보고 있으면, 예. 아, 저거 상한가 간다. 이러면 또 상한가 간다니까요.
이게 이제 좀 독특한 이런 것들을 내일 또 좀 한번 보시려면은, 그죠? 여기 이 지금 SFA 이것도 보십시오. 오늘 그죠? 이거 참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SFA 이거 제가 어디 추천했죠? 2,000원 요 추천했죠. 여기 요 2,000원에 추천해갖고 10,000원 간다 하니까 막 몰빵 쳐가지고 이래 100원 빠지니까 죽겠다. 이 보세요. 이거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놨잖아. 그죠? 여기 파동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나올 수가 있나요? 기술적으로 맞습니까? 안 맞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갔죠? 3배 갔죠. 6,000원. 그죠? 6,700원 3배 가고 뭐 3배가 10년 걸렸습니까? 금방 갔죠. 지금 얼마입니까? 오늘 상한가 또 때렸지. 그죠? 그 SFA 같은 이런 패턴들도 그렇지만 이런 건 이제 매도의 상한가니까. 그죠? 지금 요 풍산홀딩스 같은 게 한번 잘 당겨 보십시오. 독특하죠. 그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래 됐죠. 보면은 그림, 그죠? 이래 됐습니다. 그럼 전부 다 어떻게 하죠? 대량 거래, 그죠? 대량 거래의 음봉, 매도했다. 그죠? 예, 팔아먹었다. 뭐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 저런 게 매집인 거예요. 보세요. 며칠 있다가 이렇게 땡겨버리죠. 요런 패턴들이 보통 시간에 상한가 치고 다음날 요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요런 패턴들 잘 보세요. 호전 실업, 요런 것들 다 한번 잘 보라고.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BX, 그죠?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가 한 며칠 쉬었다가, 그죠? 지금 방금 전에 풍산홀딩스 같은 그런 뭡니까? 양봉이 하나 나오는지 관찰을 하라는 거죠. 관찰. 아시겠죠? 그죠? 그렇게 관찰 한번 해보시고, 어제 드렸던 종목들, 그죠? 그 나름대로 선방했고, 또 내일 또 보실 종목들 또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죠? 내일 또 한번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고, 수급이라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럼 난 너무 힘들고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해요? 머니퀸 품에 오면 되지요. 뭐 어려울 게 뭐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1,000만 원, 2천만 원 들고, 그죠? 지금 보면은 뭐 내일쯤에는 또 뭡니까? 제가 뭐 우리가 물량을 확보한 이런 종목들, 잘 가는 종목들도 좀 제가 손보이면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하고 타고 가려고 하거든요. 하니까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 내일 좀 잘 관찰해서 보시고, 그죠? 여러분하고 저하고 함께 30억 고지에 서는 그날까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파이팅 한번 하시고, 자, 오늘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